안녕하세요. 게임으로 통하는 세상 껨통TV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롬 오픈 베타 때 참 재밌게 즐겼었는데요. 이번에 정식 오픈을 드디어 하게 되었습니다. 2월 27일 10시에 오픈을 하였고요. 처음에 오픈 베타 때는 사람들이 정말 많았는데 이번에 미리 서버를 사전 예약을 받아가지고 넓게 포진을 시켰기 때문에 비교적 쾌적하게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고요. 정말 괜찮은 게 서버가 너무 안정적이고, 두 번째로는 대만 사람들이 정말로 많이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플레이 하자마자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지금 보시면 전투력 랭킹 지금 3위에 랭크되어 있거든요. 나이트로서 되어 있는데 보시면 대만 사람이 1, 2등이에요. 레인저 쪽도 보면은 대만 사람들 중간중간에 보이는 거 보이시나요? 자, 경험치 부분에서 대만 사람들이 상당히 높은 곳에 포진이 돼 있어서 어느 정도 전투를 할 수 있는 글로벌 전투의 묘미를 갖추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처음 시작하실 때 어떻게 진행하셔야 되는지 제가 하나씩 하나씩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만약에 하신다고 하면은 노스링 서버가 지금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 서버고, 무엇보다도 이 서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국 사람들이 선전을 하고 있어요. 한국 사람들이 강하기 때문에 여기서 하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 레전드 길드에서 과금러 모집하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캐릭터 선택 화면. 캐릭터 선택을 하실 때 여러분들이 만약에 과금러라고 하면요, 법사가 좋은데 이 법사 같은 경우에 되게 용처도 다양하고 범위 사냥도 가능한데 중요한 거는 MP 관련된 물약이 없습니다. 그래서 MT 컬렉션이라든지 이 장비 컬렉션 아니면 코스튬 컬렉션 같은 거, 아니면 변신에 있는 능력으로만으로도 이 MP를 회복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과금러들 같은 경우에 법사 잡으면 정말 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중과금 같은 경우에는 기사를 추천을 드리는 게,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원래는 기사들이 퀘스트 깨는 게 되게 힘든데 기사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마법으로 에볼을 초반에 주거든요. 이 에볼만 날리시더라도 그냥 어느 정도 퀘스트를 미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기사 스턴 스킬 같은 경우가 이제 길드 상점에서 그냥 팔기 때문에 스턴 익히는 것도 어렵지 않아서 전투 같은 거 좋아하는 중과금러분들은 기사 추천드려요. 그리고 단단하기 때문에 나중에 가게 되면은 궁수들은 체력이 약해가지고 버티기가 힘든 지역도 기사들 같은 경우에는 몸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자사달 돌리실 분들 같은 경우에 스턴 즐기실 분들은 중과금 기사를 추천드리고요. 무소과금은 그냥 닥치고 궁수하셔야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나 이 과금 수준에 따른 기본적인 거고 각각의 클래스마다 밸런스가 잘 맞는 편이니까 그렇게 하시고, 원래 궁수가 무조건 답이다라고 했던 거는 좀 다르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필수 패키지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초보자 패키지 8,000원이면은 여러분들도 한 번쯤 영웅이나 전설 변신을 도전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본적인 다이아 같은 것도 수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초보자 패키지는 만약에 과금을 하실 분들이라고 하면 소과금으로라도 반드시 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희귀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이제 이 코스튬이 생각보다 잘 안 나와요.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5만원짜리 하게 되면은 희귀 코스튬을 확정으로 주거든요. 요거 정도는 하시게 되면 조금 원활하게 게임이 가능합니다. 제가 지금 풀 패키지 구입했는데도 영웅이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희귀 확정 5만원도 사실 상당히 좋아요. 자, 그 다음에 하나는 더 하시겠다라고 하면은 이게 장신구, 그러니까 캐시악세라고 하죠. 세 부위가 있습니다. 세 부위가 있는데 그거를 다 맞추시는데 기본적으로 5만원 정도 현금을 투자하시면은 이게 30개짜리를 획득이 가능하고요. 이 30개가 약 11만원 정도의 효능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5만원짜리로 11만원을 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거로 도시면 기본적으로 제가 봤을 때 캐시악세 777 3개는 가능합니다. 캐시악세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장비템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 반지, 팔찌, 인장인데 저는 887을 지금 착용하고 있어요. 자세한 건 이따 말씀드릴게요. 여기 효능이 워낙 좋기 때문에 요거까지 사고 하시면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확률. 자, 그럼 BM은 어떠냐? 최상급 코스튬이라고 해가지고 요거 뽑는데 돈이 많이 들어가고 패키지를 산다고 해서라도 얻을 수 있는 게 제한적이에요. 지금 판매하고 있는 패키지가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이죠. 근데 이렇게 봤을 때 전설을 최상급 코스튬을 한 방에 뽑을 확률은 0.01이에요. 제가 요 확률인데 펫을 한번 뽑아본 적이 있습니다. 전설이 나오긴 나와요. 예. 그리고 영웅 같은 경우에는 은근히 0.25% 확률인데 뽑으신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체감하는 거는 이거보다 조금 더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지도 운이 없어서 모든 패키지를 다 구입했는데 지금 희귀만 하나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 희귀라든지 영웅 같은 거 합성하는데 합성 성공 확률도 15%이기 때문에 합성을 통해 가지고 영웅을 모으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다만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뽑았을 때 자기 클래스에 해당하는 코스튬만 나오기 때문에 다른 클래스를 뽑았을 때 나오는 그 스트레스는 피할 수 있습니다. 그건 참고하시고요. 고급이 20%, 일반이 78%입니다. 자, 그리고 이 공짜로 제작할 수 있는 거는 영웅과 전설을 아예 안 줍니다. 공짜로 제작할 수 있는 거는 템 모아가지고 제작할 수 있는 건 희귀까지밖에 안 줘요. 그렇기 때문에 희귀를 갖고 시작하는 5만원짜리 패키지는 상당히 유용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가디언이라고 하는 거는 이 게임사가 처음부터 이야기했던 거, 게임 재화로만 구입하게 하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돈을 쓴다고 해서 가디언을 뽑을 수가 없어요. 예, 왜냐? 근데 가디언 같은 경우에 왜 중요하냐면은 경험치 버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디언을 초반에 과금러들을 다 뽑아버리면은 레벨 격차가 너무 심한데 지금은 가디언이라도 막아놨기 때문에 과금러들이 올라가는 거를 조금 제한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더라. 무소과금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이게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 상점에서 재화, 게임 재화라고 하면은 하루에 두 번씩 크리스탈 랜덤 상자라는 거 줘요. 가디언을 뽑을 때는 크리스탈로 뽑아야 되는데 이거를 하실 때 1일 2회 구입하는 건데 지금 구입하게 되면은 20%의 확률로 500, 그리고 2%의 확률로 10,000 이렇게 줍니다.
이 만일 때 11회 뽑기고요. 1000일 때 1회 뽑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하루에 이거 2회 구입하면 기본적으로 한 번 또는 두 번 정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하시고요. 그리고 게임을 하다 보면 상자가 나오는데 일반 장비가 나와요. 일반 장비로 0.05%, 3%, 18.96% 이렇게 나오는데, 이것도 저희 지금 같이 게임 하면서 보셨던 분이 영웅 변신 뽑았고요. 코스튬 뽑았고 0.05% 확률로 장비에서 본인 무기도 나왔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 하다 보면은 맞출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캐시악세인데요. 캐시악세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7강까지는 55% 확률이기 때문에 비교적 쉬워요. 1강에 90%, 2강에 85, 3, 4강에 80%, 5, 6강에 65%, 7, 8강부터는 55%고요. 9강부터는 확 떨어집니다. 35%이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이제 좀 과금을 하시는 분들이 도전하는 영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 똑같이 장비 같은 경우에도요. 여기는 특이하게 리니지 라이크랑 다르게 7강까지는 100%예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 축대이나 축제를 바르실 거라고 하면은 7강에서 바르는 게 아니라 확률이 조금해도 그 영웅 무기 같이 절대 날아가지 않는 거를 7강에서 발라버리면은 이 8강 가는데 10%의 확률 때문에 축대에 발랐을 때 날아가는 확률이 있기 때문에 영웅 무기 같은 경우에는 6강에서 바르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7강까지 100%, 8강 90%, 9강까지는 80%로 비교적 쉽습니다. 근데 10강부터 절반으로 40%로 훅 떨어져요. 검, 방어구, 액세서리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는 희귀색 9강 아니면 고급색 9강을 목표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희귀 제작서를 이제 사전 예약 보상으로 한 개를 주고, 그리고 사냥을 하다 보면 근위대의 희귀 장비 도면을 계속 줍니다. 제일 싸구려 희귀 장비. 어떻게 하시냐면요, 기본적으로 희귀 제작서로는 1tier 무기를 만드시는 게 좋은데, 이거를 만든다라고 했을 때 재료가 너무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고강을 하기에는 너무 부담스럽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재료를 많이 모으고 과금을 좀 하시면서 게임 하실 거라고 하면은 1tier 무기를 만드시는 게 좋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 근위대 희귀 장비 도면으로 근위대 검만, 무기만 계속 만드신 다음에 고강을 노리시고, 이 희귀 제작서로는 차라리 액세서리를 만드는 걸 추천드려요. 목걸이가 공격력을 올려주는 게 있거든요. 다만 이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 희귀 장비, 그러니까 이 근위대 희귀 장비 도면으로 검과 방어구는 만들 수 있는데 액세서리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액세서리 희귀 만드는 것도 고민을 해보세요. 목걸이만이 공격력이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희귀 방어구 같은 것도 그냥 막 만드시지 마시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녹템 9강 세트를 맞춘다고 했잖아요. 내가 녹템을 9강이나 10강을 도전한 다음에 그게 날아갔을 때 해당 부위를 희귀 방어구를 만드시면요, 내가 고강을 어떻게 보면 운이 좋아가지고 갑바가 10강에 뜰 수 있잖아요. 그러면 갑바를 괜히 희귀 방어구를 만들지 마시고 고강한 거 빼고 날아간 거, 9강에서 10강 가다가 날아간 부위를 희귀로 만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게 한도 끝도 없이 개고 나오는 게 아니라 근위대 희귀 장비도 퀘스트를 깨다 보면 제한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요, 개척자의 증표라고 지금 이벤트 기간이라고 나올 수 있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중급 가디언 석판을 제작하세요. 50개를 모으면 한 번씩 할 수 있는데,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코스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과금을 하거나 여러 가지를 통해 가지고 보석으로 다이아로 뽑을 수가 있는데, 이 중급 가디언이라고 하는 거는 무조건 인게임 재화로만 구입할 수 있거든요. 지금 초반에는 획득이 쉽지가 않기 때문에 이 가디언의 컬렉션 효과를 누리면서 경험치업을 빨리 가져가시려고 하면 요거는 중급 가디언 석판을 만드셔서 뽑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미션이라는 게 있어요. 미션이라는 것도 나오는데 이 미션이라는 걸 클리어 할 때마다 새로운 미션들이 나오는데요. 자, 미션 보면요. 첫 번째 보시게 되면은 이 미션이 끄게 되면은 그 다음 미션, 그리고 여기 다 깨면은 그 다음 미션이 나오는데, 여기를 깰 때 의뢰 퀘스트 3회라는 게 있습니다. 이 의뢰 퀘스트 3회를 깨면은 되는데, 이거를 의뢰 퀘스트가 어디 있냐면은, 자, 퀘스트 누르신 다음에 의뢰를 누르시면 돼요. 여기에 나오는 건데 하루에 총 완료 가능한 횟수가 5개밖에 안 돼요. 이거를 한 번에 그냥 다 된다고 해가지고 다 끝내버리면 안 되는 게, 요거는 딱 3회만 미션용으로 클리어 하신 다음에 이게 다 끝난 다음에 한 페이지 있는 미션을 다 끝내, 6개로 다 끝내면 다음 거로 넘어가는데, 다음 거에 보면 바로 의뢰 퀘스트 5회 완료가 있어요. 그러니까 즉 뭐냐, 이거는 하루에 5번밖에 못 한다고 했잖아요. 그럼 첫날에 3개 하시고, 그 다음에 요거까지 나온 다음에 2개 완료하시고, 그 다음날 가시면은 요거 완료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장비도 세공 같은 것도 있고 하니까 하나하나씩 그날 미션을 클리어하는 게 왜 중요하냐면요, 맨 마지막에 아마도 제가 봤을 때 거의 하루 내지 이틀마다 하나씩 클리어가 가능할 것 같은데, 자, 보시면 8일차 마지막에 최종 보상이 영웅 장비 도면입니다. 이게 지금 앞에 있는 영웅 제작 파편을 주기 때문에 요게 딱 어떻게 되냐면 영웅 가장 낮은 등급의 무기를 만들 수 있는 그거예요. 그러니까 재료를 여러분 클래스를 모셔가지고 여러분 클래스 중에서 아, 내가 이 영웅짜리 제일 낮은 거, 여기 보시면은 7개가 들어가잖아요. 파편이 5개짜리가 이거예요. 요거를 만드시는 걸 목표로 하시겠다라고 생각하시고, 와, 중급 철괴와 중급 목재가 저 같은 경우에는 20개, 10개 필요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거를 이제 지팡이로 한다. 지팡이로 한다라고 하면은 마석과 목재잖아요. 서로 달라요. 자기 거에 해당하는 거를 모아 나가시는 거예요. 이거 지금 제가 지금 4시간 넘게 플레이하고 있는데, 이거 중급 철괴 하나 모으는 거 이제 하나 모아졌거든요. 그러니까 저거를 모으는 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물론 재료 던전 가면 많이 모을 수 있겠지만 당장은 저거 자기 클래스에 맞는 재료를 모으시겠다라는 생각을 하시고, 자기 클래스에 맞지 않는 것 같은 경우는 비싼 값에 팔아가지고 다이아를 수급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요거 미션은 그렇게 해서 영웅 무기 꼭 획득하시고요. 자, 스킬도 중요합니다. 스킬 상점에서 모두 구입하세요. 초반에 지금 골드는 많이 공급이 되기 때문에 모두 구입하신 다음에 다 익히시는 건데, 중요한 건 뭐냐면 스킬도 여기에는 강화가 있어요. 우리가 돈 주고 살 수 있는 거는 하루가 아니라 계정별로 하나씩밖에 못 삽니다. 스킬 상인에 가가지고 할 수 있는 건 계정별로 하나씩밖에 없기 때문에 그거를 여러분들이 맞춰가지고 하시는 거고, 그 다음부터는 몬스터를 사냥을 하셔가지고 하시거나 아니면은 거래소에서 획득을 하셔가지고 스킬을 강화하셔야 돼요. 지금 보시면 저 같은 경우엔 여기 보시면 다 돈 주고 사서 익힌 거거든요. 예, 그 다음에 죄송합니다. 지금 빨리빨리 레벨업을 쳐야 되니까. 예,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스킬을 강화해야 되는데, 스킬을 강화할 때마다 스킬의 능력치가 상승을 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쉴드 같은 경우도 제가 지금 한번 강화했는데 그냥 기본일 때는 1방어가 올라가는데 스킬을 강화하면은 2방어구가 올라갑니다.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스킬 북도 계속 있는 거 팔지 마시고 계속적으로 강화를 하시고 획득하신 것들을 강화를 하세요. 초반에는 100%의 성공률 확률이기 때문에 올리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다. 자, 다음으로 또 볼게요. 자, 뭐 이게 제가 40레벨이 되니까 갑자기 퀘스트가 많아져가지고 죄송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스킬은 그렇게 되는 거고, 던전과 관련된 거는 이게 글로벌 게임이기 때문에 9시, 한국 시간으로 오전 9시에 초기화가 돼요. 근데 처음에 하시면은 얼음 신전에 보시면 50렙 때 축복받은 주문서가 드랍이 되거든요. 50렙까지 이거 하시고 내일 아침 50레벨을 찍고 나서 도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 경험치가 부족하다 그러면 시간의 미궁에서 40렙 이후에서 경험치를 빠르게 획득하시는 것도 방법이고요. 환영의 유적은 골드입니다. 각각 1시간씩 안전지대이기 때문에 요거는 반드시 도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40렙 이후에 퀘스트를 쭉 밀어요. 40렙까지는 그냥 무조건 퀘스트만 미시고요. 가다가 막히면은 이제 미스가 나고 번디기가 좀 힘들다 그러실 때는 시간의 미궁을 가시고요. 47렙 되면은 카타콤 가가지고 이제 PVP가 가능한 곳이기 때문에 경험치 획득률과 희귀 장비 완제를 먹을 수 있거든요. 47렙 카타콤 가셨다가 그 다음에 이제 50레벨 찍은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매일 7시간씩 드베르크에서 사냥을 하시게 되면요, 아이템과 경험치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준비한 건 초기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길드 마지막으로 가입하신 다음에 24시간이 지나면 마을 길드 상점에서 스킬을 구입할 수 있거든요. 일반적인 스킬 상점에서 판매하지 않는 스킬을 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반드시 길드 가입하신 다음에 24시간 뒤에 길드 상점에서 스킬 구입하세요. 기사 같은 경우에는 여기 길드 상점에서 스턴 스킬을 익힐 수가 있습니다. 괜히 비싼 값 주고 다이아 주고 사지 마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제가 여기 리뷰 남겼는데, 자, 안 나왔어요. 제가 코스튬을 패키지를 풀 패키지 샀거든요. 안 나왔거든요. 이거 막 희귀 2개밖에 없어. 성공도 한 번도 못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들의 영혼을 받아서 바로 한번 뽑기 해볼게요. 자, 뽑기 같은 경우에는 상점에서 보시면 제가 다 패키지 구입했습니다. 예, 근데 여기 소환 최상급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확률이요 0.01, 희귀가 1.25%밖에 안 돼요. 자, 한번 볼게요. 생각보다 잘 나와주셨거든요. 다른 사람들. 나도 좀 나오면은 아, 여기서 뭔가 반짝거리는 게 있어야지 나오는 건데 없으면 안 나온 겁니다. 야, 올 하얀색 너무하나 진짜. 야, 이렇게 안 나오죠. 야, 희귀 하나 나올 때까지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가 다 돈이거든요. 저 지금 아, 남들은 영웅 막 뽑는데 영웅 하나도 나왔다. 자, 여기 제발 영웅 하나 좀 열심히 하겠습니다. 형님들 오랫동안 함께 할게요. 자, 여기 올라가가지고 여기서 희귀고 여기까지 영웅! 영웅 여기까지 한번 영웅! 아, 여기서 하면 희귀예요. 아, 여기까지 올라오면 영웅, 저기 가까이 가면 전설입니다. 아깝네요. 야, 이렇게 확률이 높지가 않아. 아, 열심히 리뷰 남겼는데 이게 뭡니까? 한 번만 주십시오. 야, 진짜 확률이 극악이네요. 아, 저만 안 나왔네. 아, 네, 컬렉션으로 되긴 했는데 야, 안 나왔네요. 자, 이것까지 한번 해보자. 안 나왔습니다. 아, 그지 같은 게임. <laughs> 자, 랜덤이니까요. 여러분들도 한번 <laughs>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풀 패키지 사고 만다이아 박았는데 안 나왔네요. 아쉽습니다. 여러분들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아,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사랑합니다. 저는 로스링 서버의 껨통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